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복을 심는 사람. 다윗이 그 열조와 함께 누워 자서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을 치리하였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치리하였더라. 솔로몬이 그 아비 다윗의 위에 앉으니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열왕기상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이 다윗의 자리, 왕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그 아비 다윗의 위에 앉으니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나라가 견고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솔로몬의 능력 때문이었을까요? 그가 하나님을 더욱 신뢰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막 왕의 자리에 앉은 것입니다. 그는 초보 왕이었습니다. 그것은 아비 다윗의 공로였습니다. 다윗은 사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을 세우고 지켰고 다스렸습니다. 이미 든든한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다윗의 하나님 경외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훗날 솔로몬의 허물에도 하나님은 이미 그 다윗을 생각해서 심판을 그 다음으로 미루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솔로몬의 든든한 왕위는 그 아비 다윗의 헌신과 수고 덕분이었습니다. 자식의 삶의 견고함은 부모의 수고와 헌신적 신앙과 직접적 연관이 있습니다. 이것이 삶의 유산이요 영적 유산인 것입니다. 나쁜 유산이 있고 좋은 유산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선하고 풍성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특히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요 후세가 복을 받는 길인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아멘.